저는 어제 계획을 오늘 하루 동안 잘 충전하고 쉬는 하루를 만들겠다라는 계획을 했었는데 어제 확실히 정말 체력이 쉽지 않더라고요. 박람회 다음 날이어서. 그래서 공원에 갔다가 <laughs> 좀 굉장히 체력이 떨어진 상태로 여기저기 구경을 하다가 결국 오후에 와서 낮잠을 잤는데요. 어, 좀 무리하지 않은 일정으로 돌아다니려고 했는데도 음, 힘들었던 게 좀 느껴졌어요. 그래서 집에 와서도 거의 기절하듯이 잠들었는데 몸이 힘들 때는 좀 더 감지를 섬세하게 잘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어제 좀, 어, 공원을 구경하고 나서 여기저기 더 구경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걸어 다녔더니 몸이 많이 방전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또 긴 낮잠을 자고 저녁만 먹고 들어와서 다시 또 기절하듯이 잤는데요. 제대로 충전했나라고 생각해보면 잘 모르겠어서 어, 오늘도 에너지 조절 관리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. 어제 하루의 기록을 다 하셨다면 어제 하루의 시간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감사했던 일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제는 오전에 공원에 가서 어, 치바공원이라고 유명한 관광지나 그런 건 아니고 근처에 있는 공원이었는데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이 주변에 있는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되게 많았어요. 아이들과 함께 온, 그리고 강아지들이랑 함께 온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보기만 해도 너무 좋더라고요. 평화롭게 공원에 앉아서 시간을 보냈던 것을 가장 감사한 일로 뽑았고요. 그 시간 다시 떠올려 보니까 오전 시간에는 꽤 잘 충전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. 저는 주로 활력을 오전 시간에 많이 얻기 때문에 <laughs> 역시 오전 시간에 있었던 일에 항상 스티커가 많이 붙어 있고 오전 시간에 하는 일을 역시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마다 이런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시간대도 다르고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하루의 방향을 많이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서 기록이 쌓이면서 이런 데이터들을 좀 알게 되는 것 같고 오늘도 오전 시간을 좀 잘 보내봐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, 아침을 좀 잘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아까 기록을 하면서도 하게 돼서 어, 아침에 좀 고요하게 앉아가지고 원고를 쓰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계획에 넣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좀 기, 기록이 누적되면 어, 그 기록들을 한번 쭉 펼쳐놓고 보시면서 전체적인 패턴이나 흐름 같은 걸 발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내가 사람을 만나고 온 다음 날에 내가 계획한 걸 제대로 좀 많이 못했다라고 하면, 아, 그때 많이 소진됐었구나. 그때 좀 더 충전이 필요했었구나. 이런 거 알아챌 수도 있고, 어, 이거는 되게 멀리 갔다 와가지고 힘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활력을 얻어서 그 다음날 이런 것도 추가로 했었네. 뭐 이런 것들 발견할 수도 있고, 내가 좋아하는 일이나 혹은 힘들어하는 일의 어떤 단서나 여러 가지 힌트들을 발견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기록 초반에 특히 한 주 단위로 봤을 때 운동을 거의 안 하거나 그런 주에 주별로 체크하면서 조금 더 의도적으로 운동하는 시간을 넣어준다거나, 또 식사 시간에 굉장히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먹은 시기가 있었는데 그 시기를 보면서 건강한 것들 많이 먹어야겠다라고 다짐하면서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 식사 시간을 좀 계획하는 것들도 해줬었는데요. 그런 것처럼 기록이 누적되면 그런 패턴이 보여서 좋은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전의 기록들을 쭉 보시면서 그런 것들을 찾아, 찾아 나갈 수 있다면, 어, 가장 최근의 나, 그리고 요즘의 나에 대한, 어, 최신 정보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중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음, 오늘의 계획까지 다 맞춰봤는데요. 오늘도 아침 루틴 기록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 또 감사했고요. 오늘도 나를 듬뿍 잘 돌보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